이번에는 22학년도 PEET 21번 문제 전기화학의 갈바니전지 and 분해전지에 관련된 자, 그러한 문제인데, 자, 재미난 문제예요. 지문 먼저 볼게요. 금속 A와 B를 전극으로 사용한 갈바니전지 가와 나가 분해전지 나가 있대요. 앞에 가는 갈바니전지고 뒤에 거 나는 분해전지래요. 그러면서 갈바니전지에서 누가 산화고 누가 환원인지 찾으려는데, 갈바니 전지는 누가 산화고 누가 환원인지 어떻게 찾죠? 가장 손쉬운 방법은 표준 환원 전위 갖고 하는 거죠. 만약 표준 전위가 A가 더 컸다면 A가 환원, B가 산화. 만약 반대로 B가 더 컸다면 B의 표준 전위 더 크다면 B가 환원, A가 산화, 이거 될 거예요. 그런데 현재 수치 알려주지 않았네요. 그래서 누가 산화고 누가 환원인지 몰라요. 그래서 지문을 더 보면 가에서는 스위치 닫았더니 BA의 몰 농도는 0.5mm 몰 농도만큼 증가하고, 그럼 무슨 일이 벌어졌다는 얘기예요? A 쪽에서는 A 고체가 A 플러스 N가로, 즉 여기서 뭐 일어난 거예요? 바로 요 역반응이 일어났다는 얘기죠. 요 주어져 있는 역반응, 즉 여기서 무슨 반응? 산화가 일어났다는 얘기네요. 산화. 산화 일어나면서 여기서 발생된 전자는 회로를 통해서 이렇게 흐르고 있겠네요. 그러면 여기 또 마이너스 극이 되는 거고, 그러면 반대편은 반드시 뭐 해야 되겠어요? 환원이 돼야겠죠. 환원. 여기서는 환원이 일어난다. 플러스 극 이와 같이 또 되고 있을 거예요. 그러면서 환원이 일어나면 B 플러스 1가는 감소하겠죠. 농도가. 그래서 진짜로 농도가 1mm 몰 농도만큼 감소한대요. 그러면서 반응비가 0.5 대 1, 1대 2네요. 그러면 여기 N 또 우리 구할 수 있지 않나요? B 플러스가 1mm 몰 농도 반응할 때 A는 0.5만큼 반응했다. 그럼 여기 전자가 똑같은 몰수의 전자 흘렀을 텐데 A가 절반밖에 만들어지지 않았으니까 N은 2일 수밖에 없네. 2일 수밖에. 그러면 가에서는 자, 아래식에다 2를 똑같이 곱하면서 위에 식, 아래식으로 2씩을 빼주면 전체 반응, 레독스 반응식 어떻게 된다? 가에서는 A 고체가 두 개의 B 플러스랑 반응하면 A 플러스 2가 하나와 그 다음에 두 개의 B 고체가 얻어진다. 이렇게 되고 있겠죠. 자, and 그리고 여기 옆에다 옮겨 적읍시다. 가에서는 레독스 반응식이 A 고체가 얘가 두 개의 B 플러스 AQ랑 산화환원되면 A는 산화되면서 A 플러스 2가 되고, 그 다음에 B는 고체로 얻어진다. And 이때의 표준 전위는 B의 표준환 전위, B의 표준환 전위 빼기 A의 표준 전위. 개수 같은 거 곱하는 거 아니죠? 이거고, 그 다음에 얘는 분명히 갈바니 전지니까 0보다 큰 양수여야겠죠. 자, 이게 첫 번째 가고요. 그 다음에 나는 분해전지. 분해전지는 산화환원이 이 전원장치가 결정하죠. 전원장치가 산화환원을 결정한다. 어떻게 해요? 전원장치 마이너스에서 전자가 출발해서 들어가는 거죠.
전자 출발해서 들어가면서 이 전자가 소모된다. A 전극에서 전자가 소모되니까 전자 소모가 일어나니까 여기서 무슨 일이 벌어져야 돼요? 여기서는 환원이 일어나야 된다. 환원이 일어난다. A 플러스 2가였죠? 얘가 전자 두 개 얻어서 A로 석출되고 있어야겠죠. 그래서 진짜로 문제에서 자, 0.01A짜리 전류를 T초 동안 흘렸더니 A의 전극 질량은 증가한대요. 진짜 환원된 거 맞았네요. 그쵸? 자, 그 다음에 반대편은 전원장치 플러스 연결했으니까 전자가 되돌아가야 되죠. 되돌아간다. 되돌아간다. 여기서 무슨 일이 일어나야 되죠? 바로 산화가 일어난다. 산화 어떤 산화요? B가 바로 누가 돼야 된다? B 플러스일까? 그 다음에 전자 하나 이것이 되고 있겠죠. 그래서 B가 B 플러스로 녹아 들어간다. 그러면 질량 뭐 하겠어요? 감소한다. 딱 맞네요. 그러면 나에서는 방금 가에 그대로 역반응이죠. A 플러스 2가는 누가 되고 있다? A 고체가 되고 있고, 그 다음에 B는 누가 되고 있죠? B 플러스. 그러면서 계속 이런 2가 또 있어야 되죠. 이와 같은, 자, 그대로 역반응 일어나고 있겠죠. 그럼 여기서의, 자, 여기를 1번에 넘버링하면 2번이나 넘버링 한다면 1번과 2번의 표준전위는 서로 부호만 반대인, 그러면서 음수인. 그러니까 전원장치 필요하다. 딱 맞아 떨어지네요. 되죠? 자, 우선 이렇게 해서 해석했고요. 그 다음에 첫 번째 기역번은 B의 표준전위와 A의 표준전위 누가 더 크냐? 누가 더 커요? B 빼기 A 한 개 0보다 큰 양수야 되니까 B가 더 크다. 맞았죠? 자, 그 다음에 니은번 나에서 T초 동안 흘려줬던 전자양 몰수를 구하래요. 자, 그러면 전자몰수. 우리 전자몰수에는 식이 어떻게 되죠? 패러데이 상수분의 전하량 Q. 전하량 Q는 또 어떻게 구하죠? 전류 곱하기 시간 T죠. 그러면서 패러데이 상수는 누굴 쓰래요? F를 쓰라 했고, 그 다음에 전류는 얼마? 0.01A짜리를 몇 초 동안? T초 동안. 그러면 이 값은 정수화시키면 100F분의 T에 해당하는 값이죠. T몰 이렇게. 그러면 50F분의 T 틀렸네요. 자, 그 다음에 니은번 이렇게 흘려주면 A는 W1만큼 B는 W2만큼. 그러면서 그들로부터 뭘 구하라? 몰 질량 B를 구하래요. 자, 그러면 자, A 전극부터. A 전극은 A가 A 플러스 2가가 전자 두 개 얻어서 A로 가고 있어요. 이때 흐른 전자몰수가 100F분의 T였어요. 그러면 개수가 2대 1이니까 A는 얼마 얻어졌겠어요? 몰수로 200F분의 T몰이 만들어졌겠죠? 이게 바로 또 뭐랑 똑같아야 된다? A의 몰질량분의 질량, 얻어진 질량 V1과 똑같아야 된다. 그러면 여기서 A의 몰질량 구해지네요. A의 몰질량 구하면 얘 넘겨주고 이거 전부 다 넘겨받고 하면은 A의 몰질량은 T분의 200F 그 다음 곱하기 W1 이렇게.
같은 방식으로 B도 구해보면 B는 B 플러스 1가와 전자 하나. 그러면 B는 생성된 몰수 얼마예요? 흐른 전자몰수랑 똑같은 얼마? 100F분의 T몰의 B가 녹아 들어갔겠죠? 이게 뭐랑 똑같아야 된다? 바로 W2에 해당하는 몰수랑 같아야 된다. 하면서 B의 몰 질량을 MB를 한다면 MB분의 W2가 바로 이 몰수랑 똑같아야 된다 하면서 이 정보로부터 B의 몰 질량을 구하면 얘는 T분의 100 F 곱하기 W2. 그러면 A의 몰질량분의 B의 몰질량, A의 몰질량분의 최종 디귿에서 묻고 있는 A의 몰질량분의 B의 몰질량 이 B 구할 수 있겠죠. 밑에 분모항의 요들, 이 분모항, 이들이 분자항. 그러면 TT 약분되고요. FF 약분되고 공 두 개, 공 두 개 약분되고 그럼 남는 거 밑에 항에서 남는 거는 2W1이 남고요. 위에 분자는 W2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서 디귿번 틀렸네. 답은 기역 하나. 됐죠?